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벌써 십일월 둘째 주를 예, 보고 있습니다. 십일월 십일에서 십일월 십육일까지 예, 둘째 주 변화와 흐름 가볍게 보겠습니다. 주황 컬러, 파란색, 검정, 예, 하얀 컬러, 예, 이렇게 어, 이번 주는 선택하겠습니다. 음, 주황, 파란색, 검정, 하얀색. 눈에 들어오시는 컬러 한 가지 아니면 두 가지, 이것도 아닌 것 같다 하셨을 때는 전체적인 네, 흐름 다 들어보시고 나와 비슷한 맞는 상황을 조금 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주황색, 파란색, 예, 검정색, 예, 하얀색입니다. 카운트 하겠습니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땡 보겠습니다. 예, 주황 컬러 선택하신 분 이번 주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추가 메시지로 보겠습니다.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행운의 메시지는 은둔자 카드입니다. 기도 수행 카드죠. 조용한 시간을 보내시라는 겁니다. 새로운 변화, 그리고 어, 외부적인 큰 활동보다는 음, 현재 하고 계신 일을 조용히 묵묵히 해나가시면서 자기 개발, 자아성찰, 내면을 들여다볼 수 있는 시간. 시간이 지나가면 모든 거가 다 해결이 되신다는 겁니다. 그 시간이 조금 답답할 수 있기 때문에 이때는 기도하고 수행하고 무언가 또 배우는 것도 좋습니다. 조언의 메시지, 건강, 스트레스 받는 거 조심하시라고 합니다. 어, 신경 쓰는 거, 예. 그리고 또 반대로 그동안 건강이 안 좋았던 분들도 서서히 좋아지는 흐름으로는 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건강은 무조건 살펴야 됩니다. 예, 첫 번째 추가. 과거에 어, 누군가로부터 아픈 상처, 예, 문득문득 떠올라서 내 가슴을 후벼 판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처법은 심장이 없는 도사가 되라. 아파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과거는 과거일 뿐 이제 현재 앞으로 누군가 나를 그렇게 아프게 할 사람은 없습니다. 빨리빨리 이제 과거는 잊어버리십시오.
둘, 두 번째, 자신의 아픔은 가둬둔 채 타인의 아픔을 치료한다. 어, 이 주황 컬러 선택하신 분들 굉장히 자기 속 얘기 안 하고 많이 참고 내가 힘든 거는 그냥 내가 삭이고 그거야 좋죠. 그런데 주위 사람 누가 힘들고 아프고 그러면 다 보듬어주고 챙겨주고 안아주고 합니다. 중요한 거 이번 주에 주위를 챙기는 것보다는 나 자신을 챙기라고 합니다. 내 안에 지금 꼬맹이 리틀 주황 컬러님들께서 나도 힘들어 죽겠어. 음. 나도 지금 너무 슬프고 가슴 아프고 상처 투성이야. 나 좀 챙겨줘. 왜 자꾸 다른 사람만 챙겨주는 거야? 이렇게 지금 예, 외치고 있습니다. 내 안에서. 예, 그래서 아, 저도 지금 주황 컬러 <laughs> 선택했거든요. 이번 주에. 음, 나 자신을 좀 챙겨야 될 것 같습니다. 내 안에 지금 꼬, 꼬맹이 리틀 예, 이리스가 예, 외치고 있어요. 너 자신을 좀 챙겨. 너는 누가 챙겨주니? 예. 그래서 어, 주위 사람 챙기는 것도 당연히 좋습니다. 예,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내 자신은 보살피지 않고 주위만 챙기다 보면은 내 건강과 내 힘듦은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이번 주에는 나를 좀 챙기고 나를 사랑하고 나를 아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세 번째, 이동수 변동 없습니다. 그리고 금전운 안정적이고요. 어, 이번 주에는 큰 이동 변동하지 않는 거가 좋다고 합니다. 금전은 뭐 크게 들고 날고 하는 건 없어도 그래도 안정적으로 가는 거는, 안정적이라는 건 어쨌든 좋습니다. 약간 지루감은 있죠. 그렇지만 안정적이라는 거, 그리고 갑작스러운 변동 이동하지 않는 거가 좋고요. 네 번째, 기도 수행 카드입니다. 아까 행운의 메시지에서 같은 카드죠. 기도 수행 카드가 두 개 나왔습니다. 이번 주에 우리 주황 컬러님들, 아, 저도 이번 주에는 기도를 좀 더 열심히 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고 수행하고 조용한 시간 보내시라는 거니까요. 이때는 외부적인 큰 활동, 많은 사람 만나는 것보다 혼자서 조용히 기도하고 수행하고 명상하고, 예, 이, 이 가는 시간을, 네, 어, 시간이 지나가면 모든 거가 다 이루어집니다. 나만의, 아, 이게 참 힘들어요. 혼자만이, 예, 조용히 묵묵히 보낸다는 거. 어쨌든 은둔자 카드, 은둔하시래요. 네. 그 안에는 많은 게 포함되어 있지만 이 시간이 지나감에 따라 지금 내가 원하는 거는 다 이루어져 가고 있습니다. 다음 메시지, Queen of Cup 여왕 카드입니다. 우아하게 센치하게 왕처럼 여왕처럼 나는 혼자만의 조용한 시간을 예, 보내신다고 합니다. 이번 주에는 옆에 누가 있는 거 싫어요. 네, 나는 나 혼자가 외롭지 않아요. 혼자만의 우아한 시간, 차를 마시고 산책을 하고 명상을 하고 음악을 듣고, 예, 그런 센치한 시간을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메시지 마법사 카드. 내가 마음만 먹으면 나는 뭐든 할 수 있다. 준비가 다 되어 있습니다. 이미 출발하신 분들, 어, 출발하신 분들은 어, 걱정하지 마세요. 많이 불안해합니다. 과연 잘 될까? 어떨까? 준비할 때는 신났죠. 어떤 그 거대한 꿈을 기대를 안고 준비를 하셔서 시작을 했습니다. 막상 시작해놓고 나면 걱정이 또 근심이 다가오지 않은 앞으로, 앞으로 일로 인해서 압박감이 막 물밀듯이 몰려오거든요. 괜찮습니다. 예, 잘 될 거니까요. 그냥 처음에 그 준비했던 그 마음가짐으로 초심 잃지 않고 열심히 묵묵히 해나가시면 내가 원하는 대로, 마법사는 말 그대로 마법을 확 부리는 겁니다. 마술을 부리면 내가 원하는 대로 예, 다 되지 않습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예, 우리 주황 컬러님들 어, 이번 주 조용한 은둔의 시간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그리고 가능한 나 혼자만의 그 여유 있는 시간을 가지면서 그 안에서 편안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시간, 나 자신을 챙길 수 있는 예, 그런 시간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파란 컬러 선택하신 분들 보겠습니다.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추가 메시지로 보겠습니다. 행운의 메시지, 어우, 파란 거 선택할 걸 저도. <laughs> 파란 색깔 너무 좋습니다. 예, 귀인운도 들어왔고요. 예, 문서, 매매, 좋은 소식, 합격, 예, 아주 좋습니다. 두 개 다 행운의 메시지로 적용이 되는 거죠. 그리고 조금만 기다리시라는 겁니다. 귀인운 들어왔고 좋은 소식 들어왔고요. 두 개 다 행운도 되고 좋은 메시지도 되는 거는 예, 좋은 일도 곧 생길 거고요. 그리고 귀인운도 나에게 많은 사람들이 나에게 호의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다라는 거니까요. 이번 한 주 예, 우리 파란 컬러님들 기대를 잔뜩 해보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추가 Queen of Cup 카드, 아, Queen of Sword 카드죠. 예, 우리가 감정을 다 버리라는 겁니다. 감정 따위는 가지고 있지 마시고요. 이성적인 냉철함이 필요합니다. 독해지라는 거예요. 나 자신에게. 예, 내 자신에 일어나는 감정들, 연민들 다 필요 없습니다. 독하세요. 예, 독하게, 강하게, 냉정하게. 그래야 나도 좋고요. 내 주위 모든 인간관계 흐름도 다 좋습니다.
우리가 냉정하게 독하게 한다는 거 쉽지 않거든요. 그 자체가 힘든 겁니다. 그렇지만 중요한 거 냉정하게 냉철하게 독하게 하시고요. 두 번째, 금전운이 들어왔습니다. 예, 이번 주 금전운이 들어왔으면 금전운 도망가지 않습니다. 단지 금전운, 예, 쫓아가면 안 돼요. 예, 금전운 쫓아가면 도망갑니다. 마음을 편안하게 가지시고 냉정하게 냉철하게 가만히 계시면 금전은 자연스럽게 나에게 들어오고요. 금전의 시작점, 앞으로 금전이 서서히 늘어날 겁니다. 세 번째, 명상카드. 우리 파란 컬러님들 거의 도를 닦고 있습니다. 아마 어, 큰 예, 틀 범위로 아마 사, 오 년, 오, 육 년 이렇게 명상하고 아마 마음 다스리고 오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이번 주도 마음 다스리고 명상하고 기도하고 그 안에서 모든 거가 자연스럽게 이루어지신다는 겁니다. 다음 메시지, 전차 카드. A와 B가 있다면 A를 선택할까 B를 선택할까 고민이죠. 어떤 걸 선택해도 그 결과는 좋습니다. 그래서 더 고민이 되죠. 이거 선택해도 좋을 것 같고 저거 선택해도 좋을 것 같고, 중요한 거 두 마리 토끼 다 잡을 수 없잖아요. 뭐가 됐건 한 가지를 선택해서 추진력 있게 진취적으로 앞으로 행해 나가야 됩니다. 이제는 그러한 때가 온 거고요. <laughs> 아이고, 제가 막 힘을 막 실으려고 그랬더니 기운이 딸리네요. <laughs> 아, 예, 어떤 걸 선택해도 좋습니다. 이제 단지 현실적인 눈앞에 보이는 거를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멀리 보고 미래지향적인 거를 선택할 것인가, 그게 관건인데 나에게 적용이 되는 범위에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다음 메시지, 고난 속에 위기를 대처하세요. 지금 나에게 어떤 힘든 상황이 있습니다. 각기 그 힘든 고난은 다 틀리지만 어, 해결책, 예, 우리 파란 컬러님들께서 지금 힘들다고 생각하는 그 요인이, 예, 답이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해결책을 한번 보겠습니다. 즐기시라고 합니다. 예, 파란 컬러님들 이번 주에는 고민, 번뇌, 뭐 이런 갈등, 예, 다 내려놓으시고요. 내 옆에 있는, 음, 내 옆에 있는 사람과 남편이든 부인이든 뭐 남자친구, 여자친구, 아니면 가족과 지인과 즐겁게 재밌게, 예, 즐기십시오. 그러면은 이 힘든 상황이 다 정리가 된다고 합니다. 마지막, 나의 능력 완벽하게 갖추어져 있습니다. 내적 단단함, 예, 내면의 강함과 또 내공이 쌓였죠. 외적인 보여지는 능력, 내적 외적 완벽하게 갖추어져 있고요. 더 좋은 거는 나를 지켜주는 수호신이 지금 내 옆에 딱 버티고 있습니다. 걱정하고 두려워할 게 없어요. 이번 주에는 자신 있게 당당하게, 나 멋진 남자야, 나 멋진 여자야, 나 정말 잘하고 있어, 나 능력 있어. 예. 그리고 나를 지켜주는 수호신이 내 옆에 딱 나를 보호하고 옹호해주고 있습니다. 예, 아주 좋죠. 파란 컬러님들 이번 한 주 귀눈과 좋은 소식, 문서 매매, 합격, 승진, 기다리는 좋은 연락들이 가득가득 전해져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검정 컬러 선택하신 분들 보겠습니다. 먼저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추가 메시지로 보겠습니다.
예, 행운의 메시지 월드카드입니다. 일에 있어 끝맺음이 되고 완성이 되고 하나가 되고 인간관계 화합, 궁합 다 좋습니다. 어, 인생에 우리가 백 퍼센트가 완성이라고 했을 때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예, 완성되는 흐름. 이때는 우리가 그동안 굉장히 열심히 달려왔죠. 이제는 천천히 걸어가도 되는 시점이니까 마음을 너무 조급하게 급하게 하지 마시고요. 휴식이 또 필요하고, 어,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일단, 어, 밑바탕이 단단히 구축이 되어 있다는 거는 앞으로 가는 인생에서 좀 더, 예, 편안하게 갈 수 있습니다. 이제 걸어서. 네, 조언의 메시지. Empress 대지의 여신 카드입니다. 결실과 풍요. 그동안 정성 들이고 노력해왔던 일이 이제 서서히 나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예, 조만간에 지금 우리 검정 컬러님들 기다리고 있는 일, 어떤 결실, 풍요 지금, 예, 다가오고 있으니까 조금만 더 정성 들이고, 예, 기다리시면 됩니다. 첫 번째, 자신의 아픔은 가둬둔 채 타인의 아픔을 치료한다. 우리 검정 컬러님들께서도 이번 주에는 나 자신을 좀 챙기십시오. 주위 사람 챙기는 것보다 나 자신, 내 안에 리틀 꼬맹이, 예, 이리스가 지금 막 울고 있어요. 나도 좀 챙겨줘. 나도 힘들어. 나는 누가 챙겨주니? 예, 그래서 내 안에 나에게 고생했어. 힘들었지. 너 마음 알아. 괜찮아. 잘 될 거야. 고생했어. 사랑해. 고마워. 나에게 이러한 또 메시지를 주면은 내 자신의 내면의 내 꼬맹이, 예, 리틀 이리스가 힘이 나서 또 그 에너지가, 예, 또, 예, 좋아지겠죠. 에너지가 고갈 상태입니다. 두 번째, Nine of Wands 카드입니다. 아, 폭풍이죠. 예, 폭풍 속입니다. 인생의 폭풍이 한 번은 다 있다고 합니다. 누구나 다 우리가 평생 살면서 인생의 고비가 딱 한 번이 주어진다고 하죠. 개인마다 뭐 다 틀리겠지만 우리 검정 컬러님들 이제 인생의 마지막 폭풍이 확 지나가는 찰나입니다. 이제 서서히 모든 거가 정리되고 마무리가 되고요. 내가 할 수 있는 거 다 했을 겁니다. 이제는 마음을 느긋하게 기다리시면은 정리가 되고 모든 거가 이제 마무리가 되고 더 이상 힘들 게 없습니다. 세 번째, 예, 과거의 아픈 상처, 트라우마, 예, 나를 아프게 했던 사람들이 문득문득 떠올라서 마음이 아프다는 거죠. 어, 이제 심장이 없는 도사가 되라 아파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그만 아파하세요. 이제 아플 만큼 아팠고요. 이제는 나 자신에게 스스로, 예, 그냥 좋은 생각만, 앞으로는 누군가 나를 이렇게 앞으로, 어, 아프게 힘들게 하는 일이 없을 거야. 힘내자. 나 자신 사랑해. 예, 자꾸 나에게 이제 그 에, 좋은 에너지, 좋은 사랑을 마음껏 불러줬으면 좋겠습니다. 심장이 없는 도사가 되라. 예, 아파하지 마십시오. 이제 앞으로 아플 일 없습니다.
다음 메시지, 혼란합니다. 마음이 혼란하니 자꾸 이런저런 생각이 들고 불안하고 불안증, 예, 조바심이 나는 거죠. 이 혼란함이 나에게 주어질 때는 내가 그냥 내가 내 정신하고 몸하고 따로 놉니다. 예, 생각은 생각하고 예, 따로 놀죠. 예, 생각은 냉정해야지, 독해야지, 강해야지, 냉철해야지 하는데, 예, 마음이 내 마음이 아닌 거죠. 그래서 정신을 바짝 붙들어 매고요. 냉철하고 냉정해야 됩니다. 안개 속에 갇혀있는 그런, 안개 속에 갇혀있을 때 내가 아무리 거기서 허우적거린다고 뭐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잠시 멈춤, 예, 잠시 멈춰서 시야가 좀 걷히기를 바라고, 네, 내가 또 그 안개 속에서 무언가 분간을 할 수 있을 만큼 정신을 바짝, 예, 붙들어 매면 괜찮습니다. 다음 메시지, 마법사 카드. 어, 준비가 다 되어 있나요? 그럼 출발하십시오. 이미 출발하신 분들은 다가오지 않는 앞으로 일로 걱정하지 마시고요. 잘 될 거야. 난 잘하고 있어. 그리고 처음에 마음 먹었던 준비할 때 그 마음, 초심 묵묵히 해나가시면 마법사, 내가 마음 먹은 대로 뭐든 할 수 있다. 예, 마지막 감정의 절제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마 저번 주까지도 나름대로 감정의 절제를 잘했는데 이번 주에는 이 감정이 욱하고 올라올 수가 있습니다. 한계가 온 거죠. 참을 만큼 참았고 이게 인내가 이제 바닥이 났습니다. 이럴 때 이 감정의 절제가 무섭죠. 잘 해왔는데 그냥 한순간 확 올라와서 내 감정 컨트롤이 안 돼서 모든 게 그냥 이 산산조각이 날 때가 있습니다. 그러고 나면 어떻습니까? 아우, 내가 왜 그랬을까? 후회되죠. 창피하기도 하고 민망하기도 하고 내 자신에게 또 주위로부터. 그래서 어, 그동안 잘 참아왔던 거, 예, 이번 주에도 그 흐름을 놓치지 마시고요. 힘들겠죠. 무언가 감정이 됐건 뭐가 됐건, 예, 그렇지만 그 마음을 내가 마지막까지 붙들어 매고 잡고, 네, 냉철하게 냉정하게 가져가십시오. 이 흐름 시간이 조금 지나면은 정말 모든 거는 고요하게 다 결실과 풍요가 주어지고, 예, 언제 힘들었냐 싶게 좋아집니다. 예, 순간의 감정 절제가 안 되는 거로 인해 우리가 또, 어, 굉장히, 어, 머쓱하고 자존심도 상하고 그런 상황이 또 올 수가 있지 않습니까? 예, 감정 절제를 잘 하시고요. 지금 현재 노력하고 정성 들이는 거 아마 조만간에, 어, 그 결실과 풍요가 다가오고 있는 시점이니까요. 지금 굉장히 이 뭐라 그럴까 조마조마, 조마조마하고 뭔가 막 아슬아슬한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조금만 조금만 힘내십시오. 마지막 하얀 컬러 선택하신 분들 보겠습니다. 먼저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먼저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행운의 메시지는 월드카드입니다. 지금 하고 계신 일에 있어 무언가 정리가 되고 마무리가 되고 완성이 되고 끝맺음이 되고 완전한 백 퍼센트는 아니래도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밑바탕이 단단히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 흔들림이 없잖아요. 예, 나무가 뿌리가 다 자리 잡히면 아무리 바람이 거센 바람이 불어도 꿋꿋하게 잘 바람에 흔들리고 옆으로 넘어지고 해도 다시 또 일어나서 갑니다. 그러한 밑바탕이 단단히 구축이 되어 있으니까요. 이때는 마음이 급해질 수가 있는데 그 급한 마음을 좀 내려놓고, 예, 천천히 좀 이제 걸어가십시오. 그동안 달려오셨다면 걸어가도 되고요. 이제 모든 거가, 어, 좋아지는 흐름으로, 어, 우리가 무언가 안정권에 들어선다는 거죠. 조언의 메시지, 예, 부부 커플분들 어떤 또 친구 간에 지인 간에 이별수 없습니다. 잘 유지가 될 거니까요. 어, 이별수 없다라는 거 참고하시고 이때 또 감정 절제 잘해야 되겠죠. 첫 번째 추가, 금전 아주 풍요합니다. 금전의 풍요함. 네, 금전이 이렇게 수북하게 쌓였죠. 이번 한 주는 예, 금전이 아주 풍요하고 좋습니다. 두 번째, 지금 마음속으로 뭔가 좋은 일이 생길 거다라는 기대감이 잔뜩 있습니다. 어, 주위에서는 몰라요. 나 자신만 알고 있죠. 예, 생각으로 뭔가 행동으로 기다리고 있는 거 한두 달 안으로 그 좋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가 아마 진행이 될 겁니다. 좋은 일이 기다리고 있는 그 생각 계속 가져가십시오. 아주 즐겁지 않습니까? 세 번째, 다가오지 않는 앞으로 일 걱정하지 마시고요. 혼란에서 완전히 벗어난다고 합니다. 그동안 마음이 혼란했고 정신이 없었다면 이제 이 혼란함이 완전히 벗어나 내 마음이 편안해지신다고 합니다. 혼란할 땐 정신이 없지만 또 그 혼란함이 벗어나면 마음이 얼마나 편안해집니까? 다음 메시지, 고이어사제 카드. 예, 제가 계속 이 카드는, 어, 제가 처음부터 메인 카드로 썼던 거거든요. 고이어사제. 나의 생각, 느낌, 촉, 예지력 아주 좋고 머리가 맑아져 온다라는 거거든요. 그동안 머리가 좀 혼란했고 무언가 산만했고 집중이 좀 안 되었다면 또 무언가 어떤 판단에 있어서 갈피가 안 잡혀요. 이렇게 해야 돼, 저렇게 해야 되는지. 근데 이번 주에는 느낌, 판단, 촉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무언가 선택하고 결정하는 거 있어서 주위 사람 조언보다는 이번 주에는 내 안의 느낌, 내 촉대로 결정하고 선택하신다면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후회하지 않는 판단, 네, 선택할 수 있고요. 어, 아주 좋습니다. 예, 내 머리가 맑아져 있다라는 거 얼마나 좋습니까? 내 촉이 또 좋다라는 거. 예, 다음은 스스로 자초한 딜레마에 빠지다. 무언가 해놓고 내가 지칠 수 있다라는 상황인데요. 어, 냉정하십시오. 이때는 냉정해야 됩니다. 어, 감정에 이끌려서, 정에 이끌려서 무언가 끌려가는 거. 그래서 내가 지치는 거죠. 상대가 해서가 아니죠. 내가 내 감정이 약해져서 정으로 이성적으로 냉철하게 하면 네, 괜찮습니다. 음, 감정적인 것보다는 이성적인 냉철함, 인간관계가 됐건 일이 됐건 간에 또 내 자신에게도요. 그래야 내가 스스로 지치는 상황이 오지가 않습니다.
마지막, 주위에서 시기하고 질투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거는요, 반대로 보면 지금 우리 하얀 컬러님들께서 무언가 일이 잘 되어 나가는 겁니다. 예, 내가 무언가 아무것도 뭐 잘 될 기미가 없는데 주위에서 시기 안 하거든요. 뭔가 잘 되어 나가는 그런 흐름이니까 주위에서 부러운 거죠. 근데 무서운 게 이 시기 질투가 무섭습니다. 자기들은 시기 질투하지만 나한테는 굉장히 악영향을 미치거든요. 그래서 시기 질투 철저하게 무시하세요. 너네들은 시기나 하고 질투나 해라. 예, 나는 내가 하고자 하는 일, 내 느낌, 내 촉대로 그냥 갈 거야. 예, 이렇게. 그래서 주위에 그런 어떤 소리가 들려오던 억울하고 분해도 따지려고 들지 마십시오. 속상하고 어, 좀 짜증나고 억울하고 분해도 그냥 그러려니, 예, 그래 내가 이런 흐름이구나. 그거를 또 잘 그렇게 속상하고 아파도 넘어가시면은 언제 그랬냐 싶게 잘 넘어갑니다. 어떤 상황들, 우리가 피하지 못할 상황들이 있거든요. 피하지 못할 상황을 내가 억지로 억지로 풀려고 하다 보면 그게 엉켜서 더 힘들어지는 상황이 되니까 또 더 억울한 상황이 됩니다. 나는 잘못한 거가 하나도 없는데, 예, 이 억울한 상황이 되니까 시기 질투가 있을 때는요, 그냥 혼자 사귀십시오. 아이고, 지금 시기 질투가 있는 그런 때구나. 예, 이렇게 생각하시고 무시하시고 좀 지나면 금방 또 괜찮아집니다. 그 사람들 안 보면 되잖아요. 음. 네, 십일월 예, 둘째 주 음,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또한 모든 가정 편안하시고 어, 마음을 좀 느긋하게 내려놓으시고요. 욕심, 집착, 예, 어떤 게 욕심이고 집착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예, 각자 개인에게 주어져 있는 어떤 상황들인, 예, 내가 생각했을 때, 아, 이거 욕심은 나지만 좀 내려놓자. 집착되지만 조금 집착하지 말자. 이런 어떤 상황들을 내가 좀, 예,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고요. 또한 소망하시는 모든 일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늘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